네, 이스트아시아홀딩스 주주 여러분들, 네, 반갑습니다. 주몽입니다. 자, 오늘 8월 30일 토요일이죠. 지금 오전 10시 37분을 막 지나고 있는데, 여러분들, 이 이스트아시아 홀딩스가 지금 3거래 연속 동안 이 주가가 하락이 나왔어요. 주가가 무려 이 20% 가까이나 되는 이 급락이 나와줬습니다. 이것 때문에 많은 분들이 걱정하실 거예요. 일단 이스트아시아 홀딩스가 또 어떤 소식이 있었나요? 지금 주식을 병합한다, 네, 무액면 병합을 한다, 이런 소식도 나오면서, 네, 7월 달이죠. 7월 2일에 그런 소식이 나오면서 이 주가가 많이 흔들렸습니다. 네. 그리고 나서 지금 추가적인 하락이 이어지고 있는데, 제가 오늘 이 이스트아시아홀딩스 이 무액면 병합에 관련 얘기와 그리고 우리가 현재 이 구간에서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되는지 이런 부분들을 오늘 제가 자세하게 알려드릴 거니까 오늘 제 영상 네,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, 네, 그리고 이 구독과 좋아요 네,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. 네, 여러분들, 일단 지금 이 이스트아시아 홀딩스를 정말 관심 있게 보시는 분들이 생각보다 좀 많더라고요. 일단 이스트아시아 홀딩스가 이제 25대 1로 병합을 한다고 하잖아요. 네. 말 그대로 여러분들 여러 주식을 하나로 합치는 거거든요. 이스트아시아 홀딩스는 네, 25대 1 병합을 하려고 합니다. 즉 내가 25주를 가지고 있으면은 한 주로 줄어듭니다. 그러면 반대로 주당 가격이 어떻게 될까요? 25배 올라갑니다. 하지만 여기서 한 가지 중요한 점, 액면가 기준이 아니라 이 무액면 주식이라 계산 방식이 달라요. 자, 무액면 주식이 뭐예요? 자, 이스트아시아는 이 바로 이 홍콩 법인이에요. 홍콩 법인. 홍콩은 2014년부터 이 액면가 제도를 없앴어요. 네. 그래서 이 회사는 액면가 없음 이꼴 무액면 주식 구조입니다. 네. 그럼 25대 1 병합하면 가격을 어떻게 정하냐? 그냥 곱하기 25로 계산하는 게 아니고요. 회사가 이 자본금 기준으로 정한 1주당 가액이 즉 이 6,658원으로 확정해 놨어요. 참고로 이 숫자는 이 환율 원 RMB 자, 기준 189.23원 기준으로 이 계산이 됐습니다. 자, 또 이 병합 일정을 정리해드리면은 이 주주총회는 네, 8월 18일에 있었죠. 네, 그리고 거래정지 기간이 곧 시작해요. 자, 9월 1일부터 이제 9월 24일까지. 네. 그리고 다시 이제 거래 가능한 날짜가 바로 언제냐? 9월 25일입니다. 25일. 자, 이 9월 1일부터 9월 24일까지는 매매가 안 돼요. 즉 이 기간 동안 팔 수도 살 수도 없어요. 그럼 내가 보유한 주식은 어떻게 바뀌냐? 예를 들어 볼게요. 지금 10만 주를 들고 있다. 이 병합 후에는 이 4,000주로 줄어듭니다. 하지만 가격이 6,658원 기준으로 바뀌니까 내 자산총액은 그대로 유지가 돼요. 단 이제 1주 미만 이제 1주 미만은 상장 첫날 종가 기준으로 현금으로 지급이 된다고 합니다. 자, 이 병합 목적이, 여러분 또 병합 목적은 뭘까요? 이거 궁금하신 분도 있는데 이제 공시에 나와 있어요. 적정 유통 주식수 유지를 통한 주가 안정화 및 기업 가치 제공. 자, 쉽게 말해서 이 주식이 너무 많으면 시총은 그대로인데 이 주당 가격은 너무 낮아지고 이게 이 시장 신뢰를 떨어뜨릴 수 있다는 겁니다. 그래서 이 병합으로 이 주식 수를 늘리고 이 주당 가격을 높여서 이 기업 가치가 더 안정적으로 보이도록 하는 겁니다. 자, 여러분들 그래서 이 병합 후에 주가에는 어떤 영향이 있는 건데, 자, 여러분들 이걸 제가 설명해 드리자면은 이 유통 주식 수가 줄어들면은 이 희소성이 증가합니다. 네. 이 단가 올라가면 이 상장 유지 조건 충족, 그리고 이 기관 관심 유입 가능성이 있어져. 네, 병합 후 이 수급 괜찮으면은 이 단기적으로 굉장히 강세의 모습이 나올 수 있어요. 네. 물론 뭐 병합 자체는 이 기업 실적이나 뭐 이익이 늘어나는 거 아닙니다. 뭐 병합 후 이 재상장 가격이 이 시장에서 만약에 받아들여지지 않는다면은 이 하락할 수도 있다는 점 여러분들, 네, 명심해야 됩니다. <clears throat> 자, 그래서 여러분들 지금 우리는 이제 당장 또 9월 1일부터 월요일부터 이제 이스트아시아홀딩스 거래 정지가 되지 않습니까? 그래서 좀 걱정이 되기 때문에 9월 1일부터 주가가 또 추가 이제 거래 정지되니까 돈을 사고 팔 수가 없으니까 돈을 못 빼니까 걱정해서 지금 최근 이런 3일간 이러한 이 주가의 하락이 나온 거예요. 그래서 우리가 이제부터 중요하게 여길 거는 이 이스트아시아 홀딩스가 과연 이제 다시 재상장을 했을 때 과연 수급이 얼마만큼 들어오냐, 이 부분을 우리는 지금 중요하게 봐야 된다 이 말입니다. 그래서 이 이스트아시아 홀딩스가 이제 거래 정지가 풀리고 이제 다시금 거래가 재개가 되면은 굉장히 큰 변동성이 있을 수밖에 없을 겁니다. 그래서 저는 이스트아시아 홀딩스가 앞으로 주가가 어떻게 갈 거라고 지금 보고 있느냐, 바로 현재 이스트아시아 홀딩스 차트를 보시게 되면은 이러한 이 세 번의 상한가를 친 이후에 주가는 조정이 이어지고 있잖아요. 지금요, 이스트아시아 홀딩스는요, 지금 큰 이제 A 조정과 또 B파 상승, 그리고 이 C 조정, 그래서 A, B, C 조정 형태로 지금 주가의 조정이 일어나고 있는데, 여기서 저는 이 상장 다시 이제 재거래 직후에는 이 추가적인 하락이 무조건 더 나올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. 그리고 나서 이 ABC 조정이 이 마무리가 된 이후에 이 다시금 이스트아시아 홀딩스는요 주가를 끌어올릴 거예요. 그래서 임펄스의 1파가 나오면서 2파 조정, 그리고 이 3파의 큰 상승, 그리고 이 4파 조정과 5파의 이 상승으로 이 주가의 한 파동이 마무리가 될 겁니다. 네, 이런 식으로 해서 저는 이렇게 예상을 하고 있고, 그래서 여러분들 우리가 이 이스트아시아 홀딩스 매수 매도 타점들 잡아볼 겁니다. 그리고 나서 이스트아시아 홀딩스가 상승하면은 이제 팔고, 그리고 하락하면은 이제 다시 매수를 하고, 이 구간을 반복하면서 우리는 수익을 극대화할 겁니다. 제가 이스트아시아 홀딩스 이제 지속적으로 여러분들과 함께 해 나갈 거고, 저도 굉장히 지금 현재 관심 있게 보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과 같이 이 매매를 진행할 겁니다. 그래서 <clears throat> 이 매수 이스트아시아홀딩스 매수 매도 타점들 제가 어디서 알려드리냐, 바로 위에 전화번호로 010-8469-4266으로 홀딩스라고 문자 보내주시면은 제가 이스트아시아홀딩스 매수 매도 타점들 구독자분이라고 저장해서 단체로 문자를 발송해 드릴 거예요. 네, 그리고 또 그날 좋아 보이는 종목들의 이 매수 매도 타점도 다 알려드릴 겁니다. 네. 네, 또 그리고 이제 구독자방에 또 들어오실 수 있는 링크도 드리는데, 자, 이 구독자방에서는요, 일단 여러분들이 또 여러 종목들 가지고 계시잖아요. 그래서 우리 주주분들이 많이 가지고 계시는 그런 이제 종목들에 대한 자세한 정보들 제가 실시간으로 다 가져와 드릴 거고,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거, 여러분들 주식 정말 잘하고 싶으시잖아요. 수익 내고 싶으시잖아요. 그래서 여러분들이 잘하실 수 있게 이 차트적인 부분과 그리고 이 수급을 어떻게 이해를 하느냐에 따라서 우리의 수익이 극대화될 수 있거든요. 이런 부분들 자세하게 알려드릴 겁니다. 이런 것들이 여러분들이 이 주식판에 접목시킬 수 있도록 도와드릴 겁니다. 이 모든 게 전부 다 제가 이 무료로 제공하고 있다는 사실, 여러분 알아주셨으면 좋겠고요. 아니, 왜 이렇게 이런 좋은 일들을 왜 그냥 해버리냐 이렇게 궁금하시는 분들이 많아서 말씀을 해드리자면요, 제가 좀 나서는 거를 좀 워낙 좋아합니다. 그래서 이 대학생 시절부터 졸업하고 나서도 제가 5년간 꾸준하게 이 자원봉사를 해왔어요. 그렇기 때문에 이 세상에 정말로 어려운 사람들이 이렇게 많았구나 라고 그런 생각을 가지게 되었고, 근데 그런 상황 속에서도, 힘든 상황 속에서도 웃음을 잃지 않고 살아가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으시더라고요. 제가 그런 분들을 보면서 많은 걸 배웠고 깨달았습니다. 그래서 제가 돈을 많이 벌게 된다면 이러한 사람들을 도와주는, 이 사회에 이바지하는 역할을 되자라고 제가 마음을 먹고 제가 이런 일들을 또 하게 되었습니다. 네, 그리고 이것뿐만이 아니에요. 또 제가 이 자영업을 했었습니다. 바로 술집 운영을 했었는데 또 하필 그때가 또 코로나 시기였어요. 그래서 이 술집이 크게 망했습니다. 그래서 빚이 많이 생겼어요. 정말 힘들고 죽고 싶은 상황이었지만 제가 노가다 판 전자라면서 그 모은 돈으로 주식을 시작하게 됐습니다. 정말 맨땅에 헤딩하듯이 했는데 정말 힘들더라고요. 혼자 주식하기가. 주식은 정말 같이 하는 사람이 있어야 돼요. 혼자서는요, 이 쓸쓸하고 외롭고 의지할 사람이 아무도 없잖아요.
그렇기 때문에 누가 알려주는 사람도 없기 때문에 계속 혼자 이제 잃고 이게 반복이 돼요. <clears throat> 네, 그런 마음들 정말 잘 알고요. 또 제가 또 자영업자였다 보니까 또 요즘 이 경기가 정말 안 좋잖아요. 이거를 정말 뼈저리게 체감을 하고 있습니다. 이 강남만 가도 이 상가에 공실이 많잖아요. 그래서 이러한 자영업자분들의 마음들 제가 너무 잘 이해하고 있고, 그리고 또 저희 구독자방에 자영업자분들 굉장히 많습니다. 네. 그분들 얘기 들어보면은 아, 정말 요즘에 경기가 얼마나 어려운지 알 수 있거든요. 제가 그런 분들을 위해서도 도와드리기 위해서 이러한 일들 또 하고 있는 겁니다. 네. 그러니까 여러분들 같이 저와 같이 함께 이 매수 매도 타점들 반복하셔서 수익 극대화하시고, 또 이 차트적인 부분과 이 수급적인 부분, 이 시장을 이해하는 방법들 배우셔서 같이 한번 수익 극대화해 봅시다. 제가 정말 필사적으로 도와드릴 테니까 여러분들 너무 걱정하지 않으시면 좋겠습니다. 그래서 다시 한번 이 내가 정말 간절하게 수익을 보고 싶다 하신 분들 위에 전화번호로 네, 010-8469-4266으로 홀딩스라고 네, 문자 적어주시면 되겠습니다. 네, 아시겠죠 여러분들? 여러분들 오늘 이 이스트아시아홀딩스 주가 관련 영상, 분석 영상 오늘 이걸로 마치겠고요. 네, 이 영상이 여러분들께 이게 크게 도움이 되기를 바라면서 오늘의 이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이상 주몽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